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할렐루야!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23살 이유빈 청년이라고 합니다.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항상 저희 개미청년단은 길거리에서 스피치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길거리에서 여러분 부정선거입니다라고 외쳐도 사람들이 한번 쓱 쳐다보고 그냥 지나가니까 긴장이 안 돼요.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너무 많이 와주셔서 긴장이 됩니다. 하지만 열심히 스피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일단 역사에 대해서 관념이 없었고 또 정치에 대해서 아주 관념이 없는 그런 아주 깨어나지 않은 청년이.